안녕하세요. 쿠킹스타 대표 박혜경입니다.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, 미니 단호박으로 순식간에 맛있는 간식 만들기입니다. 제가 너무 좋아하는 어떤 분께서 미니 단호박을 한 박스 보내셨어요. 그래서 이제 쪄먹고 지져먹고 볶아먹고 하다가 이거 해봤거든요. 맛있습니다. 순식간에 할 건데요. 껍질까지 같이 써주시면 좋은데 껍질도 그냥 안 이쁜 부분, 튀어나온 부분 이렇게 손질할게요. 일단 반을 썰어 주시고요. 일단 씨를 제거합니다. 한 일 센티미터나 일 점 오, 일 센티미터만 하세요. 손님들께 드릴 때는 여러분 한 두 개 정도 하셔서 이렇게 일정하게 이쁜 것만 쓰세요. 우리끼리 먹을 때는 뭐 상관이 없지만, 저는 멕시칸 치즈가 많이 있어서 암튼 모짜렐라 피자 치즈 쓰시면 됩니다. 여러분 기호에 맞추세요. 렌즈에 돌리고 올게요. 삼 분 삼십 초 정도 돌리시면 되고요. 이거는 조금 빨리 드셔야 돼요. 치즈가 녹으면 맛없거든요. 조금 전에도 손님들 오셔서 해드렸더니 너무 잘 드셨어요. 견과류 너무 좋아하셔서 하나만 넣으셔도 되고요. 하루견과 두 개 넣으셔도 괜찮습니다. 좀 전에 두 개 넣었더니 너무 많아요. 두 개 준비했는데 그냥 하나만 할게요. 꿀이에요. 아카시아 꿀 넣어주세요. 피나무 꿀도 괜찮습니다. 냄새 향이 뭐 진하지 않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먹어볼게요. 음, 음, 맛있어.
믿고서 한번 해보세요. 저기 손님 접대용으로도 그렇고 간식으로도 그렇고 너무 좋습니다.
음, 맛있어. 이제 싱거운데 꿀하고 아몬드하고 크랜베리가 있어서 안 싱겁습니다. 맛있습니다. 꼭 만들어 보세요. 아이들 해줘도 좋아할 것 같아요. 손주들 건강하시고요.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